안녕하십니까, 알랑방구농장입니다. 오늘도 고추밭에 나왔는데요. 식재한 지 84일차 정도 된 것 같아요. 저번 주에 장마가 시작이 돼서 비가 오락가락 했거든요. 아직 바닥에 보시면 물이 조금씩 고여 있는 데도 있어요. 아직 여기가 논땅이라 좀 물이 좀 배수가 좀 잘 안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고추 상태 한번 둘러보려고 나왔습니다. 저번 주에 그 순머지가 잠깐 있어서 계속 관주하고 물도 계속 주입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지금 3단 그물이 올라가 있거든요. 3단 그물을 올렸어요. 지금 현재 고추가 하나씩 이제 익어가고 있어요. 식으로 익어가고 있는데, 이쪽 순머지도 이제 어느 정도 풀리고 있는 것 같아요. 풀려서 이렇게 3단 그물 위로까지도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아직 좀 늦게 풀리는 애들은 아직 그물 위로 못 올라오고 있고요. 그래서 큰 거 기준으로 지금 이 시즌 되면 순머지가 풀리면서 이제 일률적으로 자라지 않을 거예요. 줄기가 먼저 풀려서 올라오는 놈, 좀 늦게 올라오는 놈, 그런 식으로 아마 될 거거든요. 근데 그물망 하다 보니까 이게 칠 시기를 잡을 때 좀 크게 자라는 놈 위주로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좀 많이 자란 애들은 이런 식으로 많이 올라와서, 그래서 저번 주에 그물망을 쳤어요. 벌써 이렇게 순머지가 풀려서 자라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직 좀 덜 풀린 데도 있고요. 이렇게 풀려서 올라오는 데도 있고, 고추가 조금씩 익어가고 있어요. 다음 주나 되면 2분지 그 정도까지는 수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도 칼슘 결핍과가 몇 개씩은 있거든요. 네, 몇 개씩은 있어요. 그래서 몇 개씩은 보여서 따낸 부분도 있고, 칼슘 결핍은 제 생각에는 제가 이거 터널 재배를 하면서 터널 벗기기 전까지는 제가 관주를 못했어요. 관주 시설이 안 돼 있어서 관주를 못했는데, 그때 당시에 착과가 됐던 애들, 그러니까 2분지 3분지 그쪽에 좀 물이 부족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칼슘 결핍과가 그쪽에 3분지 뭐 2분지 그쪽에 가끔 이렇게 생기거든요. 내년부터는 터널 재배를 해도 주기적으로 초반부터 관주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도 생각보다 잘 크고 있어요. 작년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 순머지도 좀 빨리 풀린 것 같고, 현재 밑에 고추가 달려 있어서 뭐 낙과되는 것도 있고, 순머지도 약간 덜 풀린 데도 있고 뭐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도 이 정도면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순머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크고 있습니다. 아직 바닥에 물기가 아직 있어요. 물이 다 아직 빠지지 않아서. 그래서 오늘 저녁부터 또 비가 예상이 있어서 조금 있다가 아마 방제를 한번 다시 해줄 생각이에요. 다음 주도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까 작물들한테 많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저희 요즘에 유튜브 보니까 열과 현상이 많이 생기시던데 아직 저희는 열과 현상은 없거든요. 칼슘 결핍과 가끔가다 몇 개씩 있고 열과나 이런 거는 아직까지는 없어요. 모르겠어요. 다음 주 비가 많이 오면 열과가 생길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열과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장마 시작되기 전에 물을 계속 밀어 넣어놨어요. 넣어서 줬어요. 적응하는 시간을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수분에 대한, 그래서 주기적으로 장마 전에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밀어 넣어 줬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는 열과 발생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지주대도 이제 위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3단 치고 4단까지 갈라나 모르겠어요. 그리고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청양고추. 와. 지난주에 청양고추 보이시죠? 파이프 위로 그 60cm 정도 파이프를 덧대 놨거든요. 네, 이렇게 덧대 놨어요. 얼마나 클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그래서 <clears throat> 60cm 정도 파이프를 덧대서 일단 올려놨거든요. 근데 얘네들을 보시면 벌써 제 키를 넘어섰어요. 넘어서 골도 이렇게, 제가 봤을 때 두둑 높이가 있어서 지금 현재 제가 160이나 170? 네, 두둑 높이 생각하면 160, 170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청양고추는 잘 달리고 있어요. 안에도 얘네는 착과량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상단부까지도 이렇게 잘 달리고 있고요. 아직 꽃도 잘 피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통로가 이제 좁아지고 있어요. 가면 갈수록. 키가 얼마나 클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그 물하고 영양제는 저쪽 일반 고추와 같이 관주를 하고 있는데 얼마까지 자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지주대를 보강을 해서 여유가 있으니까 계속 한번 키워볼 생각이거든요. 네. 아직도 얘네 청양은 꽃도 많이 떨어지고 낙과도 많아요. 보시면 이렇게 낙과도 원체 많이 달려서, 네, 원체 많이 달렸어요. 곁가지까지 다 키웠는데 보시면 <laughs> 가지 보이시죠? 네. 뒤쪽도 가지가 엄청나게 많이 달려 있어요. 가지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아직 붉은 고추는 없고요. 이제 약이 들어오는 단계, 그 정도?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고추도 밑에 보면 뭐 고추 반, 잎 반 뭐 그런 것 같아요. 청양고추도 위에 착과도 지금 제 얼굴 높이인데 고추도 이렇게 달리고 있고요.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청양은 2m 이상 올라갈 것 같아요. 2m 훌쩍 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이제 7월 초순인데 아직 한 두 달 정도 더 성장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한 2m 요 거의 지주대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다음 주도 장마가 계속 된다고 하니까 농작물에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장마 시즌만 어떻게 잘 버티면 그래도 많은 수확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지 보세요, 가지. 와. 고추는 아직 빨개지지 않는데 약이 오르는 단계니까 좀 지켜보면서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아직 이쪽은 수확은, 양배추는 수확은 다 했는데 아직 정리를 못했어요. 비가 계속 와서 정리는 못했고요. 이렇게 3단 그물까지 이번 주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직까지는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시간이 더 있으니까 지켜보면서 이렇게 잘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다음 영상에 또 자료 영상 올릴 거고요. 다음에 또 성장하는 모습 영상으로 남기도록 할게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